안녕하세요. epoepo6입니다. 이제 겨울철에 들어서면서요. 오늘은 좀 가을비가 내려서 좀 시원한 겨울인데도 좀 많이 춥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아무튼 겨울철에 들어서면서 피부도 좀 너무 건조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요즘같은 겨울철에 피부 보습을 위해서 코코넛 오일처럼 좋은 게 없을 것 같아요. 코코넛 오일은 다이어트, 하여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되기도 하고 또 비타민 E나 K나 철분이 풍부하고요. 또 라우르산 같은 천연 항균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서요. 건강이나 또 피부에 여러 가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 여러 연구에서도요. 코코넛 오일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편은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또 머릿결에도 좋고 그야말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 코코넛 오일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아마도 예전에요. 요즘 해외여행을 <laughs> 전혀 갈 수가 없지만 해외여행 갔다 오면은 코코넛 오일 하나 사서 선물을 주거나 또 선물을 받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코코넛 오일이 좋은 건 다 알고 계셨다는 거죠. 좋은 거는 분명히 아니까 선물도 주고 선물을 받았는데 이걸 어디에 사용해야 될지 어떻게 사용하면 더 효과적인지 잘 몰라서 이렇게 방치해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번 편은요, 집에 하나쯤 가지고 있을 코코넛 오일에 대해서 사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코코넛의 코코는요, 약간 코코 샤넬 생각이 나긴 하지만 코코는 16세기 스페인어의 그 포르투갈어로서요, 머리를 의미하는데요. 코코넛 열매에 있는 그 세 개의 구멍이 웃는 얼굴을 닮아서 붙여졌다고 합니다. 코코넛 오일에는요, 정제 오일과 비정제 오일이 두 가지로 나눠지잖아요. 말 그대로 정제를 거쳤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인데요. 일단 정제 코코넛 오일은요, 화학 과정을 거치면서 그 코코넛 오일 특유의 향과 맛이 없어져서 무색무취의 코코넛 오일이 되면서 원래는 24도 이하 정도 되면 약간 딱딱해져 고체로 굳는데 그런 특성이 좀 없어지고 또 일반 오일처럼 액체 상태가 되어서 사용하기 좀 편리한 점이 있으나 그 라우르산은 있잖아요. 면역력을 높이는데 그 도움이 되는 건 좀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두 번째 비정제 코코넛 오일이 있는데요. 버진 코코넛 오일이라고 하는데 주로 생과육을 사용하고 또 저온 압착 과정을 거쳐서요. 코코넛 오일 특유의 향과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는 오일을 말하는데요. 이 비정제 오일은요, 항바이러스력이 강해서 천연 화장품에도 많이 활용된다고 해요. 건조하거나 민감한 피부, 특히 임산부 튼살에 비정제 코코넛 오일을 바르면 좋다고 하는데요. 아무거나 바를 수가 없잖아요. 임신한 상태에서. 근데 천연 오일을 바르면 수분도 좋고 하고 트는 것도 좀 막아줄 수 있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또 헤어 오일로 사용했을 때요, 또 모발 손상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보호 효과도 있고요. 또 오일도 입에 10분간 머금다가 뱉는 그 오일 필링이라고 그래서요, 구강 내 유해 박테리아 및 또 구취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해요. 이 밖에도요, 비정제 이 버진 코코넛 오일은요, 강아지나 고양이 간식에 섞어주면요, 면역력이나 특히 피부병 예방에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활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요즘같이 겨울에 온도가 내려가면 이렇게 오일이 좀 굳잖아요. 그런데 뜨거운 물에 좀 담가놓고 오일을 녹여서 사용하시거나 또 손으로 살살 문질러 주셔도 이렇게 체온에 의해서 녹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자레인지로 녹이는 것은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름보다 오일이다 보니까 겨울에 사용하는데 좀 굳어서 불편하니까 이렇게 손에 좀 녹여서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손의 체온에 의해서 녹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코코넛 오일이요, 다이어트 등 여러 가지로 사용하지만 전 이번 편은 미용적으로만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헤어팩으로 사용하기 참 좋은데요. 요즘은 샴푸나 트리트먼트에도요, 코코넛 오일을 주 원료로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좀 많은데요. 일단 샴푸를 한 후 머리카락 끝에 코코넛 오일을 좀 모발에 골고루 마사지하고 두피는 좀 피하시고요. 샤워캡으로 머리를 감싼 후 최소 2시간 방치하면 좋다고 하는데요. 헤어캡, 전기 헤어캡 있잖아요. 그런 거 있으면 같이 쓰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물론 코코넛 오일을요, 끝에 도포하고 주무시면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베개 잘 안 묻게 수건을 깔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헹굴 때 이게 기름이다 보니까 잘 안 헹궈진 느낌이 드시면 트리트먼트 제품을 발라주면서 헹궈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일 한 달에 한 번씩 염색하잖아요. 염색하고 파마로 인해서 머리카락도 많이 상하고 또 머리카락이 되게 많이 얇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끝도 많이 갈라지고 하니까. 코코넛 오일팩이 귀찮으시면요, 헤어 에센스처럼 머리 끝에만 갈라진 데만 조금 발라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바르면 약간 떡진 느낌이 있으니까 약간씩 해서 손으로 비벼서 좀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마사지가 있는데요. 저도 이제 마사지 요즘 마사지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 한 10년 동안 다니던 마사지 샵이 문을 닫아서 요즘은 마사지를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마사지는 좀 일주일에 한 번은 좀 해주면 혈액순환도 되고 하니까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코코넛 오일은요, 영양가가 매우 높다고 해요. 얼굴 전체에 코코넛 오일을 좀 바른 후 좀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해주면 좋은데요. 또 수분을 끌어당기는 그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피부 속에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보습에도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5분 정도 요리조리 좀 마사지 하시고 미온수로 헹궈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요, 크림 등에 섞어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데요. 크림, 나이트 크림이나 영양크림 사용하실 때 코코넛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 사용하시면요, 코코넛 오일의 성분이 더 잘 흡수되고 며칠만 바르시다 보면 피부가 부드러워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같이 건조하고 또 나이가 들면 중년 이후에는 굉장히 피부가 건조해지잖아요. 수분이 정말 가장 중요한데 그럴 때 코코넛 오일 몇 방울 떨어뜨려서 영양크림이나 나이트크림이나 수분크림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가요, 메이크업 리무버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해외여행 갈 때 사실 메이크업 리무버 챙기긴 좀, 요즘 해외여행을 못 가지만 그럴 때 메이크업 리무버 대신에 코코넛 오일로 리무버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리무버를 코코넛 오일을 좀 화장솜에 몇 방울 적셔서 살살 지우시면 피부 자극 없이 깨끗하게 지워질 것 같아요.
이게 천연 성분이다 보니까 또 오일이니까 오일은 또 오일로 지워야 되니까 저희가 비비크림 등 바르고 하니까 코코넛 오일로 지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가요, 각질 제거제인데요. 코코넛 오일에다가 우리 각질에 사용하는 그 설탕이나 뭐 커피가루 또는 소금이나 베이킹소다나 또 들깨가루 섞으면 각질 제거가 되는데요. 저는 뭐 들깨가루 좀 섞어서 지금 한 건데, 설탕은 피부를 좀 부드럽게 해주고 또 커피는 각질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집에서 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직접 각질 제거를 만들어서 사용하시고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각질 각화 떨어지는 주기가 점점 더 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각질 제거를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이 립밤인데요. 저도 며칠 전에 이렇게 천연 립밤, 코코넛 오일을 이용해서 립밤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천연 립밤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발림성도 좋은 것 같아요. 겨울이 되면 입술이 좀 건조해지고 또 요즘 마스크 써서 좀 더 이렇게 건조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럴 때 코코넛 오일에다가 뭐 꿀을 섞어서 입술에 발라주셔도 되고 또 코코넛 오일만 발라도 촉촉해지고 각질 제거까지 되는 그 천연 립밤이 되니까 집에 있는 꿀과 해서 립밤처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또 립밤을 또 만들면서 이렇게 코코넛 오일을 이용한 만능 크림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얼굴도 바르고 몸에도 바르고 그런 크림인데 향이 코코넛 오일 향이 나면서 약간 되직하게 좀 만들었거든요. 굉장히 정말 발림성 좋고 부드럽고 건조한 피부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천연 화장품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천연 화장품도 천연이라고 하지만 6개월부터 한 1년 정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뭐 직접 만들어서 자기 피부에 맞는 화장품 만들어서 뭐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코코넛 오일도 뭐 아무리 좋다고 하지만 또 부작용도 있는데요. 드물기는 하지만 코코넛 알레르기가 있는 체질도 있을 수 있으니까 사용하시다 뭐 붉어지거나 하시면 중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피부 보습엔 너무 좋지만 아무래도 오일이다 보니까 피부가 지성인 분들은요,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생길 수 있다고 하니까 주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편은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활용도가 너무 많은 코코넛 오일, 집에 하나 정도 갖고 있을 코코넛 오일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하루도요, 해피 프리티 하루 되시고요. 저는 불타는 금요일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